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 주님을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 보기를 그렇게 사모하였고 하나님은 그러한 그녀의 사모함을 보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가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사모했던 그녀가 기대한 것은 시체인 예수가 아니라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분은 사망에 매여 있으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다고 하십니다. 이날 저녁 후, 그러니까 주일 저녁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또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십니다. 왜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을 말씀하실까요? 아니, 제자들이 원하는 것은 뭘까요? 이렇게 피난처, 은신처, 요새, 안전이 확보되는 그런 곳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일까요? 차라리 평강보다는 사랑이나 은혜가 풍성한 게 더 좋은 것 아닙니까? 근데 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실까요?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간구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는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필요를 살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지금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평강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살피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제자들이 지금 모인 곳, 곳에 문들을 다 닫았습니다. 왜 닫았을까요? 두렵기 때문입니다. 무섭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로마 병사들 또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잡아서 죽일 것 같습니다. 사람이 언제 공포가 가장 큰지 아십니까? 그것은 자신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동료가 내 눈앞에서 바로 죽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 가장 큰 공포를 느낀대요. 그래서 전쟁이요, 그렇게 공포스럽대요. 옆에 좋은 전우가 죽을, 죽을 때. 그런데 그렇게 삼 년을 함께 생활했던 예수님이 먹고 자고 함께 살았잖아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죽으시는 모습을 본 제자들은 당연히 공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마음에서 평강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이미 두려움과 공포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냥 구하는 대로 다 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먼저 살피십니다. 참된 사랑은요, 언제나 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살핍니다. 그리고 그 필요를 먼저 채워주려고 노력합니다. 선교지에서 어떤 선교사님들은 말합니다.
구제사역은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할 수 없다고, 가난 구제는 나라도 못하는 것이라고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믿어야 밥도 주고 믿, 믿는다고 하고 하면 그러면 도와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받는 신앙만 된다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망치는 것이라고, 그렇게 먹을 것부터 먼저 주는 사역을 시작하면 그들의 신앙이 전혀 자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언제나 예수님의 방식은 사랑이 먼저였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의 절대적인 필요를 먼저 보셨습니다. 중풍병자에게는 일어나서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오빠가 죽어서 울고 있는 마리아와 마르다에게는 나사로야 나오라고 외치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소경에게는 보게 하셨습니다. 모두 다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 사람들의 필요를 살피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저는요, 경상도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산에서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한, 제가 우리 풀러신학교에서 그 Christian Ethics, 윤리학을 가르치셨던 그 교수님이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 말한 대통령을 저, 저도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김재, 김대중 대통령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말해요. 햇볕 정책이 그냥 막무가내 식으로 퍼주기로 북한을 도와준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도와준 것으로 군수물자로 쓰였을지도 모른다고 그렇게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김재, 김대중 대통령이 가장 예수님께 가까운 사역을 했다고 믿어요. 왜냐하면요, 그분은요, 원수 사랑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살, 살, 살았잖아요. 그거 한 거예요. 그거 제일 어려운 거 그거 한 거라니까요. 그게 예수님 제일 닮은 거잖아요. 그게 우리 교수님이 맨날 그거 강조했어요. 이 햇볕 정책은 예수님한테 가장 가까운 정책이라고. 전 그렇게 배웠어요. 저도 그렇게 믿어요. 그 어떤 것보다요, 사랑이 먼저예요. 사랑은요, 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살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그 사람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먼저 채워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눈앞에 그 한 사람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려고 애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 사람을 이용하려 하는 사람입니까? 나의 욕구, 나의 필요를 먼저 채우기보다 내 눈앞에 그 한 사람의 필요를 먼저 살피시고 채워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가 되어서 영혼을 살리고 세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찾아가신 예수님을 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언제나 자신의 안위보다 제자들의 필요를 먼저 살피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저희들도 저희 눈앞에 있는 한 영혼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는 섬김의 삶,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